오늘 우리가 생각할 내용은 이제 요셉이 그 형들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아, 사십이 장에서 이제 형들이 양식을 구하러 올라와 이제 요셉을 만났지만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고 요셉은 형들을 알아봅니다. 아, 아마 이 시점에서 요셉은 아직도 자기가 팔려오고 애굽의 총리가 된 의미를 그 시점까지는 정확히 이해하지 못한 것 같고, 그래서 형들에 대한 그 분노도 아직 다 해결하지 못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그가 형들을 그래서 여러 번에 걸쳐 시험하게 된 이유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 잘 아시는 얘기입니다만 간략히 좀 줄여서 소개를 하자면, 이제 형들을 간첩으로 몰죠, 일단. 그래서 너희가 간첩이다. 아닙니다. 우리는 한 집안 식구고 열두 형제가 있었는데 하나는 없어졌고 하나는 마, 막내는 집에서 아버지랑 있습니다. 그럼 막내를 데려와 봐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시므온을 인질로 잡고 저들을 보내서 다음에 올 때 막내를 데려오지 않으면 에, 에, 나를 만날 수 없다. 에, 돌아와서 아버지에게 얘기하니까 아버지가 요셉도 잃어버렸는데 베냐민도 잃을 수는 없다. 왜냐하면 요셉과 베냐민은 야곱이 제일 사랑했던 라헬의 소생입니다. 그러나 이제 나중에 양식이 다 떨어지고 어, 그 자식들이 다시 강권하지요. 만일 베냐민을 데려갔다가 못 데려오게 되면 내 두 아들을 죽이십시오 하는 루벤의 그 담보까지 생기고, 또 유다가 내가 책임지고 이 일을 성실, 성실하게 수행할 테니 잘못되면 나한테 그 책임을 물으십시오 라는 강권에 못 이겨서 아버지가 베냐민을 보냅니다. 베냐민을 데리고 와서 잘 대접받고 돌아가다가 이제 요셉이 청지기에게 시킨 술책에 말려서 이제 각자의 그 보따리 속에 훔친 물건이 있다. 그래서 뒤져보니까 베냐민의 보따리에서 은잔이 나오고, 그래서 그는 내 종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형제들이 모두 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아, 이제 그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반복해서 그의 형은 죽었고 얘만 막내로 남았는데 얘가 죽으면 우리 아버지가 매우 슬퍼할 것입니다. 얘를 데려가야만 합니다. 만일 그렇게 허락 안 하실 거면 나를 대신 종으로 삼으시고 얘는 보내주십시오 라는 유다의 그 간곡한 그 부탁이 사십사 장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자 이제 요셉이 울고 형들 앞에 자기의 정체를 폭로하고, 그리고 이 일이 과연 하나님이 준비하신 일이고 자기를 그렇게 고생시킨 그 이유가 형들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일로 인하여 자기도 훈련받았고 형들도 훈련을 받았다는 것을 이제 항복하게 됩니다. 사십오 장 오 절 보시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 어, 원래대로 하자면 자책하지 마소서, 미안해하지 마소서, 어, 뭐 그렇게 여기에 포함되지 않은 건 아니지만 형들이 이 일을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라고 요셉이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당신들이 잘못한 것으로 인해서 어, 두려워하지 마소서가 아니라 그만 자책하소서라고 어, 요셉이 이해를 하고 있고, 실제로 형들의 모습에서 요셉이 이것을 확인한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 일들이 결국은 자기 집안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였다는 걸 깨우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기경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이제 드디어 자기의 전 생애에 대한 어떤 궁금증이 또는 그 억울함이 풀리는 장면이고, 더불어 그의 형들과의 화해도 자연스럽게 결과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일들은 우리에게 많은 내용을 사실은 가르칩니다. 뭘 가르치느냐 하면 요셉의 인생만이 하나님이 간섭한 인생이 아니라 그 형들의 인생도 하나님이 간섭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신앙상의 승리나 정상적인 신앙상의 수준이 좀 더 영웅적일 거라고 보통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간증을 들어보면 하나님께서 한 인생에 극적으로 개입하신 것들을 우리가 간증을 통해서 주로 듣습니다. 그리하여 그 위기와 혹은 그 절망이 극적인 반전으로 인하여 승리와 감사로 결과된 일들을 주로 간증을 듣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런 극적인 반전으로 인하여 이 요셉이 총리가 된 것 같이 영광의 자리, 자랑의 자리에 이르는 것을 너무 기대하게 합니다. 성경이 목적하는 것은 요셉의 그 인생 과정은 그 충분히 서로 얘기를 하고 재미있게 들을 만한 극적인 요소가 많지요. 형들에게 억울하게 팔려 넘어가고 어, 종이 되었다가 어, 무고를 당하고 죄수로 있다가 꿈 해석하고 총리가 되고 하는 것들은 정말 그건 뭐 극적인 요소가 있고 그 반전이 기가 막힙니다만은 결국 성경이 목표하는 것은 요셉이 총리가 됐다는 건 아닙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약속의 집안을 구원하기 위한 일꾼으로 앞서 보내져 준비한 사람이지. 그러니까 핵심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백성을 보호하는 일을 위하여 쓰임받고 있는 것이지 그 자신의 영광이 초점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고 하나님이 우리 집을 구원하려고 나를 준비시켰습니다 와 똑같이 하나님이 형들을 지키려고 하셨고 아버지를 지키려고 하셨고 우리에게 약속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려고 하셨으며 그것은 외적인 그 조건으로 또는 외적인 일로만이 아니라 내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된 자의 신앙의 내용으로도 그리하셨습니다. 를 지금 확인하는 것이 이 요셉과 그 형들의 인생의 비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 속에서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기독교 신앙에 대한 할 말이 있는, 자랑할 것이 있는 이런 내용들이 이런 극적인 요소가 있다든가 세상 앞에 우리의 말을 발언권을 가질 만한 세상적인 어떤 지위나 가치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의 궁극적으로 무엇을 만들어 가느냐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만족이라 말이죠.
요셉이 자기의 당한 일 모두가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는 것으로 항복한 것이지, 예수를 믿었더니, 우리 지금 현대적으로 얘기하자면 예수를 믿었더니 총리가 되고 어? 대통령이 되고 이런 얘기는 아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형들에게 일어난 얘기는 여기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형들 앞에 자신을 나타내고 형들을 용서하고는 무엇 때문에 가능해지느냐 하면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을 간섭했듯이 그 형들의 인생을 간섭하여 자기가 이르는 지점에 형들도 와 있다는 것을 확인했거든요. 어떻게 해요? 자기를 팔아넘기던 그 형들이 이제는 자기네들끼리 형제가 굳건해져 있고 서로를 위하여 자신을 희생시킬 각오를 하고 있고 아버지를 슬프게 하는 것을 절대 아버지를 슬프게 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외래 종이 되었으면 되었지 라는 식의 이 경지에 온 것을 보고 요셉이 하나님이 무엇을 이루셨는가를 확인하여 말하자면 우리 사이에 가해자도 없고 피해자도 없다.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못난 인생 속에서 그의 은혜와 구원과 하나님의 특별하신 복들로 채워 이 항복의 자리, 이 놀라운 결과의 자리에 이르게 하셨다는 것만을 확인하는 장면이 이 요셉과 형들의 해후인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 가시면 이런 얘기는 말하자면 성경 전체의 사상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백사십구 페이지 신약성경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입니다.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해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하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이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느니라. 이게 무슨 얘기냐 하는 것입니다. 아, 기독교 신앙의 특징들 중에 하나가, 여러 특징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가 종말론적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기독교는 종말론적입니다. 종말론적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목표하시는 결과, 하나님이 계획하신 어떤 계획의 끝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계획과 계획의 결과가 있다는 것은 계획과 계획의 완성 사이에 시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시간이 있다. 과정이 있다. 단계가 있다 그겁니다. 그건 더 풀어 얘기하면 과정 속에서는 결과, 완성이 다 드러나지는 않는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무슨 계획을 세우사 그 계획을 이루시는 일은 시간을 가지고 진행되며 궁극적으로는 완성될 것이지만 과정 속에서는 그것이 완성이 다 드러나지 않아서 과정 속에서 확인할 때는 늘 부족함을, 미흡함을 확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종말론적인 성격을 가진 기독교 신앙의 큰 특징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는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가진 우리들입니다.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라는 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한 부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활 생명이란 우리는 다시는 죽지 않으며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는 끊어지지 않는 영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육신으로는 죽어야 되는 자들이고, 그리고 부활 생명과 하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은 승리의 은혜를 입은 구원받은 자들인데도 신앙상의 완성을 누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왜요? 아직도 과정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 우리가 뭘 해요? 고통하며 신음한다고요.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정상적인 신앙의 증상은 늘 갈증이요, 갈등입니다. 난 왜 요 모양 요 꼴일까라는 것은 정상적인 것입니다. 지금 내가 완벽하다고 믿는다면 아, 그건 사실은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은 완벽할 수 없습니다. 그 완벽은 주께서 재림하셔서 우리 모두에게 변화된 몸을 주실 때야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어보시는 이십사 절에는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라는 말로 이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한 이 구원은 약속하신 것이라 이겁니다. 약속했다는 것은 아직 결과가 다 안 나왔다는 뜻이죠.
결과로 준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구원이 현실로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 완성은 약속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망이 보이는 것이 소망이 아니라는 건 우리의 완성은 지금 현실로 다 나타날 수가 없어서 다 볼 수 없다 말이죠. 그러니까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니, 어디 갔어요? 보는 것을 누가 바라래? 누가 요것만 갖고 기독교 신앙이라 그러리요. 요게 다가 아니다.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더 이상의 약속 속에 있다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아멘. 뭐 지금 다 보는 것 같은 얼굴을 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굉장히 그 기독교 신앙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기독교적 신앙의 특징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간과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점검할 때 우리가 약속 속에 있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고 있는 자라는 것으로 자신을 확인해야 됩니다. 믿음이란 지금 내 꼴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요. 하나님의 약속으로 인하여 내가 지금에서부터 그 약속의 결과에 이를 거야 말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노력해서 꼭 결과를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 약속의 결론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또 하나의 큰 특징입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신다. 하나님 주권 사상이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요셉의 생애와 그 형들의 생애를 비교해 볼 때 우리가 어떤 깨우침이 있느냐 하면, 요셉도 자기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고 그 자리에 갔고, 형들도 자기가 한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상받을 혹은 어, 귀여움을 받을 짓을 한 보상으로 기독교 신앙이 발전하고 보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노력하고 내가 자격을 취득하는 것이 근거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시는 은혜와 긍휼과 사랑과 신실하심과 약속이 우리 안에 시작과 과정과 승리를 만들어낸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우리를 지키는 것보다 더 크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계시다고 증언하는 것이 성경에서 설명하는 구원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딴짓할 때도 하나님은 우리 편을 들고 계시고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